매달 꼬박꼬박 월세 날짜만 다가오면 한숨부터 나오셨죠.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주거급여가 또 바뀐다고 해서 걱정 많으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정확히 무엇이 바뀌는지, 누가 얼마나 더 받을 수 있는지 알기 쉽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십 분만 보시면 내년에 내가 월세 지원을 얼마나 더 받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경기도 광명에 사시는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혼자 사시는데 기초연금이랑 아드님이 용돈 조금 붙여주시는 걸 합치니까 소득이 기준보다 정말 딱 만 오천 원이 많아서 주거급여에서 탈락하셨죠. 그 어르신이 저한테 말씀하시길, 나라 기준이 그렇다니 어쩔 수 없지 하시는데 그 목소리에 담긴 서운함이 지금도 잊히질 않습니다. 매달 나가는 월세 삼십만 원이 얼마나 큰 부담이셨는지 모릅니다. 또 한 분은 서울에 사시는 박 선생님이셨어요. 이분은 대상이 되는 게 확실했는데 신청 서류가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신 거예요. 이것저것 가져오라는데 아들한테 물어보기도 미안하고 눈도 침침한데 글자는 작고 그냥 안 받고 살지 뭐하고 포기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이 두 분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요? 바로 몰라서 못 받거나 아깝게 탈락하거나 복잡해서 포기하는 분이 단 한 분이라도 안 계셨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준 때문에 아쉽거나 절차가 복잡해서 막막하셨던 적 우리 시청자님들은 없으셨나요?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이런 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첫 번째입니다. 누가 더 받을 수 있게 되는지 바로 소득 기준이 오릅니다. 어려운 말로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팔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런 어려운 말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쉽게 풀어서 금액으로 말씀드릴게요. 혼자 사시는 한 사람 가구는 올해 한 달 소득이 백십사만 팔천 원 정도 이하여야 했지만 내년부터는 백이십삼만 팔백 원 이하인 분들까지 대상이 됩니다. 네, 백이십삼만 팔백 원입니다. 이 숫자가 참 중요하니까 혹시 헷갈리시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이게 바로 내년에 한 사람 가구 주거급여를 통과하는 합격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식구, 네 사람 가구 기준으로는 삼백십일만 칠천 원 이하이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아슬아슬하게 기준이 넘어 혜택을 못 받으셨던 분들까지 이제 지원을 받게 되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광명 어르신도 이제는 받으실 수 있게 되었어요. 참 다행입니다. 두 번째는 월세 지원금이 얼마나 더 오르는지입니다. 이건 사시는 지역마다 금액이 조금씩 다르지만요. 예를 들어 서울에 혼자 사시는 한 사람 가구는 올해 최대 삼십오만 이천 원에서 내년에는 삼십육만 구천 원으로 만 칠천 원이 오릅니다. 만 칠천 원, 어떤 분들은 에게 겨우 그거 올랐어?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께 만 칠천 원이 어떤 돈인가요? 따뜻한 국밥이 두 그릇이고 우리 손주들 과자 사줄 수 있는 돈이잖아요. 저는 정말 큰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나 인천에 사시는 한 사람 가구도 이십팔만 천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만 구천 원이 오르게 됩니다. 다른 광역시나 그 외 지역들도 모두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이 금액이 월세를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하더라도 매달 꼬박꼬박 내시던 월세 부담이 한결 가벼워지실 것 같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이렇게 오른다는 게 중요한 거죠. 세 번째는 신청 방법입니다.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보셔야 해요. 이미 주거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따로 신청하실 필요 없이 오른 금액만큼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 하지만 아까 그 사연처럼 기준이 안 맞아서 탈락했다가 내년에 새로 대상이 되신 분들은 꼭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가만히 계시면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지 않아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 요즘은 행정복지센터라고 하죠. 그곳에 신분증 가지고 방문하셔서 주거급여 상담 받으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박 선생님처럼 복잡할 거야 하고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 이걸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요. 딱 이것 하나만, 주민센터 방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많은 분이 헷갈려 하시는 것, 두 가지만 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자녀 집에 얹혀 살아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부모와 자녀의 주민등록이 분리되어 있어야 하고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실제로 월세를 낸다는 걸 증명하시면 됩니다. 둘째, 주거급여 받으면 기초연금이 깎이나요? 아닙니다. 이건 정말 많이들 오해하시는데요. 주거급여는 소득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기초연금 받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헷갈리셨던 부분이 풀리셨죠? 마음 편히 신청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조금 어려운 내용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숫자도 많이 나오고 헷갈리셨을 텐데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십니다. 긴 영상일수록 편안한 리듬과 휴식 구간이 필수라고 하죠. 잠시 편안한 음악 들으시면서 숨 한번 고르셔도 좋습니다. 지침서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니어는 지식을 찾는 것이 아니라 편안함을 찾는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정보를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저 돈 몇 푼 더 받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이라도 걱정 덜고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서 그런 거죠. 이 영상은 설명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나누는 대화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아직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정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편하게 한마디 남겨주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오늘 내용의 핵심만 다시 짚어드릴게요. 혹시 헷갈리셨어도 괜찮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이천이십육 년부터 소득 기준이 올라서 혼자 사시는 분은 월 소득 백이십삼만 팔백 원 이하면 대상이 됩니다. 둘째, 월세 지원금이 올라서 서울 한 사람 가구는 최대 삼십육만 구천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셋째, 새로 대상이 되신 분들은 잊지 말고 꼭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신 좋아요 덕분에 이 영상이 더 많은 분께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정보가 필요한 우리 이웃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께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돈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따뜻한 복지 이야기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